어째 공부는 잘하고 있습니까? 지난 영상에서 N제 뭐 풀어야 되는지 이런 거 이야기했으니까 How to study를 알아볼 겁니다. 제가 근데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 많은 N제를 풀어봤을 텐데 이게 N제라는 게 사실 문제를 쭉 풀어라 이런 거잖아요, 본질적으로. 근데 저도 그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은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요새 말로 현타라고 해야 되죠. 요거 어떻게 하시나요, 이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아하.
수원을 풀다가 현타가 오면 수투를 풀고, 그다음에 수투를 풀다가 현타가 오면 미적분을 풀어요.
미적분 풀다 현타 오면 수원 다시 돌아오고 뭐 그런 식인가요?
아, 저도 수원은 별로 안 좋아해요.
수원 별로 안 좋아하고.
네. 정 안 되면 다른 날 풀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이거는 제 얘기고요.
에, 에.
학생들은 이제 그러면 안 되죠.
어, 어.
그러니까 과목을 호불호를 따질 생각 자체를 하지를 마세요. 왜냐하면 고3 수험생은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첫 시기를 보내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문제 푸는 기계다.
아.
기계는 감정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기계예요, 기계. 자기가 목표한 바가 있으면은 그냥 핑계 대지 말고 그냥 전 영역 골고루 좀 공부하세요.
알겠습니다. 고3은 좀 인격체가 아니다 요런 뭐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안 괜찮은 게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그래도 현타가 온다. 그러면 이제 다른 과목을 공부하면 되는 거죠. 아, 얼마나 많아요, 공부할 거리가.
오케이. 아, 솔직히 많죠. 이번에 선생님 가르치는 애들 중에 3, 4월은 100%가 1등급이 나왔고 6평도 80% 이상이 1등급을 받았더라고요.
네네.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 N제 풀린 거예요? 뭐예요?
아니죠. 개념부터 탄탄히 해가지고 이제 풀었죠.
아하, 아하.
그러니까 당연히 만점자도 나오는 거고요.
아, 완전 났어요? 아, 진짜.
네, 만점도 나왔죠.
<laughs> 아니, 누군데? 아, 진짜? <laughs> 만점이야? 와, 진짜 대단하네. 그러면 N제를 몇 문제나 해야 이게 1등급이 나올까요, 이게?
아, 근데 그 질문이 이제 1등급을 받고 싶은데 이제 몇 문제를 풀어야 하나? 이거는 조금 의미 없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만점을 목표로 해야 이제 1등급이 나오는 거고 1등급을 목표를 해야 2등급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만점을 목표로 하는 공부를 해야 될 거고 당연히 시중에 있는 N제는 전부 다 풀어볼 생각을 해야 되겠죠?
아, 이게 요 영상 보시는 이제 초중학교 학부모님들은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정해져 있는 난이도의 문제집을 막 풀 때 처음 5권이 어렵지 그 5권부터는 쭉 풀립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N제, 이 많은 N제들을 다 푸는 게 사실 되니까 이야기하는 거겠죠. 아, 근데 여기서 제가 좀 궁금했던 거, N제라는 게 결국에는 말 그대로 N제고 난이도라는 게 이제 중급 4점에서 상급 4점 요 언저리의 문제들을 많이 모아놓은 건데, 요 N제 많이 푼다고 해서 최상급 킬러 문제 요거 맞출 수 있나요?
그렇죠.
요거?
이제 N제를 제대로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사실 이제 거기에 들어 있는 거죠.
어허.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도 이런 문제는 이 풀이법, 저런 문제는 저 풀이법 해가지고 되게 막 갈팡질팡 해가지고 풀게 된다면 사실 그렇게 이제 푸는 건 의미가 없어요. 정확하게 일관된 풀이, 일관된 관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다면은 그게 결국은 현장에 가가지고도 쓸 수 있는 풀이고 그게 결국은 이제 킬러를 맞출 수 있는 방법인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는 어떻게 푸는지가 결국엔 중요한 건데 일관된 관점으로 계속 푸는 연습을 해 나가야지만이 나중에 킬러도 맞출 수 있는 거죠.
아. 아, 몇 시간 공부해라, 몇 문제 공부해라, 뭐 이런 게 있을까요, 그러면?
1등급 이상 받고 싶으면은 일주일에 적어도 100문제 이상은 풀기를 권장을 해요.
요게 적어 보일 수도 있는데 생각해보면은 N제 막상 풀어보면은 꽤 많습니다. 5권 정도 레벨까지는 일주일에 100문제 정도씩 풀고 5권 넘어가면서부터는 한 150에서 200문제 일주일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수능 특강이 이제 한 권에 한 120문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양으로 따지면은 수능 특강을 일주일에 한 권씩 해내라.
요거는 약간 챌린지를 하나 드리자면은 하루에 수능 특강 한 권씩 풀어보세요. 재밌어요.
네, N제를 많이 하면은 수능 특강이 그냥 하루에 한 권 정도씩 풀립니다. 요게 거짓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래요. 그리고 이 많은 문제들을 강사들이 풀어내는 것도 이제 머리가 핑핑 돌아가고 여러 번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익숙해져서 그냥 쭉 풀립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고3한테 해주고 싶은 한마디.
결과는 노력을 대신하지 않는다.
핵심적이지만 네네, 진짜 중요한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